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하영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은 경기도 광주 능평리에 위치해 있는 신축빌라 하나 소개를 하러 왔는데, 와서 보니까 다 분양이 끝나고 삼 층 딱 하나만 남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쉽게도 다양한 타입들이 있었다면 또 보여드리고 와서 보시고 판단을 하셨을 텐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 빼고는 방도 정말 널찍하게 잘 나왔고요. 구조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으니까 그거 한번 살펴보시고 한 세대 남은 이 신축빌라 궁금하시다 그러면 직접 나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집도 최선을 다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은 이 앞에 있습니다. 전체 스물네 세대인데 모두 분양이 끝나고 딱 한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 입지 조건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분당 생활권입니다. 분당까지 약 사 점 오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 분당에 있는 모든 생활 편의시설을 누릴 수 있고요. 그렇다고 이 근처에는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중대형마트, 초등학교는 약 일 점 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중학교 같은 경우가 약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근데 고등학교는 제가 다른 현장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분당으로 이동을 하셔서 분당에 있는 고등학교로 통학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남은 타입이 있는 동은 에이동에 있는데요. 주차 공간을 보면 이렇게 라인이 세대당 한 대씩 겹주차 없이 주차할 수 있도록 확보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삼 층 타입 하나 소개를 할 건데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동현관 들어오면 이 구간에는 계단이 없습니다. 그리고 한쪽에 보니까 이렇게 무인 택배함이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팔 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었고요. 오티스 제품입니다. 여기가 지하 일 층에 해당하는데 이렇게 보면 사 층까지 있죠. 그러니까 실제 일 층이 이 층 같은 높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삼 층으로 빠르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남은 타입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전용 면적이 이십일 점 오 평 정도 되고요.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삼십 평인 타입입니다. 세대 현관이 조금 특이합니다. 이쪽으로 약간 좀 각이 져 있는데 작은 편은 아니지만 살짝 좀 각이 져 있다는 거. 신발장은 기본 세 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중문은 안쪽으로도 밀 수가 있고요. 바깥쪽으로도 당겨서 열 수가 있는 여닫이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복도식 타입입니다. 요거 한 타입만 남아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복도식으로 이어지는 이 구간들에 방이 몰려 있으니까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침실 일 번에 해당하는 방입니다. 가장 작은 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방에는 붙박이장은 따로 없지만 방이 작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한쪽에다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도 방이 작아지지는 않습니다. 바깥쪽 창은 입면 분할창을 설치를 해 놨더라고요. 지금 이게 거실 방향인데 이따가 가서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동간거리가 아주 짧지도 그렇다고 아주 멀지도 않습니다. 그냥 적당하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쪽이 정남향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배치된 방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나와서 조금 더 따라 들어가 보면 중간쯤에 이렇게 메인 욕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넉넉합니다. 양변기, 세면대, 선반 있고요. 수납장 있고 샤워 공간은 이렇게 널찍하게 문을 달아서 분리를 해놨습니다. 코너 선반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 환풍시설도 잘 되어 있는데 환풍기는 힘펠사의 제품을 사용을 했더라고요. 예, 힘이 좋기로 좀 유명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침실 이 번이 있는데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방도 작은 방처럼 예, 넉넉하게 쓸 수가 있는 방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 역시 바깥쪽 창은 입면 분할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맞은편으로 해서 예, 안방이 있는데 안방이 아주 넓습니다. 사천이 넘는 한쪽 사이즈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다 좋지만 여기 역시 붙박이장이나 드레스룸 공간은 없습니다. 그래서 한쪽에다가 붙박이장 설치는 필수겠지만 그래도 방이 워낙 커서 작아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위에는 이렇게 에어컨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안방 두 개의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가 안방 욕실인데요. 이쪽에 거울이 달려 있고 아래쪽에는 세면대인데 세면대 아래쪽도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상판이 이렇게 길죠. 여기에다가 다양한 세면용품 올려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들어가면 어, 세대 현관에서 보셨던 것처럼 살짝 좀 각이 져 있습니다. 요것만 빼면은 다 네모 반듯한데 욕실하고 세대 현관만 살짝 좀 각이 져 있다는 거. 역시 힘펠사의 환풍기가 설치가 될 예정인데 이렇게 아직 공사가 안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양변기, 샤워 공간은 이쪽에 칸막이 샤워부스를 통해서 분리가 되어 있고 위에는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욕실 제품은 도비도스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방 욕실까지 살펴보셨고요. 이렇게 방이 쭉 몰려 있고 이제 끝에까지 들어오면 여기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은 정말 넓습니다. 넓은 편으로 잘 확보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쪽이 아트월, 이쪽이 소파 자리인데 바깥으로 나가는 예, 이런 창을 또 만들어 놨기 때문에 소파 자리 구간은 딱 요 정도가 됩니다. 사 인용 소파 설치 가능합니다.
자, 위에는 에어컨 역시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역시 바깥쪽 창은 입면 분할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창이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이 정남향입니다. 자, 이쪽 측면하고 이쪽 측면은 그래도 이렇게 뚫려 있는데 바로 앞에 이렇게 같은 빌라의 다른 동이 보이기 때문에 어, 뷰가 좋다 이런 느낌은 없지만 또 답답하다 이런 느낌도 없습니다. 자, 이런 거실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주방인데요. 주방은 기본은 디귿자 형태인데 이쪽에다가 추가로 사 인용 또는 육 인용 식탁은 설치가 가능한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메인 쿡탑은 삼 구 전기레인지가 있고요. 위에는 환기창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싱크볼도 사각형의 깊은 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 있습니다. 두 대 나란히 놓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전기 콘센트도 하나씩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박스에서부터 이쪽에 상하부장 다 채워져 있기 때문에 수납은 꽤 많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다용도실이 하나가 있는데요. 보조 주방처럼 쓸 수는 없지만 다용도실이 넓어서 활용하기에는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문이 미닫이 문이었다면 더 좋았겠죠. 자, 이렇게 닫아보면 안쪽으로 해서 애벌빨래 할 수 있는 개수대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하부장만 있긴 하지만 수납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세탁용품은 저 아래쪽에 모두 보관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도 이렇게 크게 만들어져 있는 다용도실 한번 살펴보셨고요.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구간은 바로 여기입니다. 이 바깥에 테라스가 있는데요. 테라스도 아주 넓지도 그렇다고 아주 작지도 않아서 사용하기에는 딱 적당히 좋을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더라고요. 전기 콘센트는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데 따로 수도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 난간은 전부 강화유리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파손될 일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처마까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눈이나 비가 올 때도 사용이 가능한 테라스고요. 이 앞에 다른 집들이 좀 있긴 하지만 이 정면 쪽이라고 해야겠죠. 이쪽 라인은 뻥 뚫려 있기 때문에 그래도 테라스에 나와서 보는 이 전망은 괜찮은 편이다 이렇게 봤고요. 아래쪽도 이렇게 넓은 공터가 있으니까 답답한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경기도 광주에 있는 또 다른 신축빌라 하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기 이제 한 세대가 남아있죠. 이 앞전에 소개를 해드렸던 신축빌라도 마찬가지지만 경기도 광주에 다양한 매물이 이제는 없습니다. 예, 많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있는 집 중에서 괜찮다 싶으면 빨리빨리 분양이 되는 것 같아요. 이 현장도 그렇고 이 앞전에 있는 현장도 그렇고 아마 아, 잠시 후에 또 생겨날 다른 집들도 마찬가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광주에 있는 신축 빌라를 보시겠다 그러면 좀 서둘러 나와서 보시고 빠르게 선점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신축 빌라의 가격, 입주금은 설명란에 기재를 해드릴 테니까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지역에서 다른 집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